네, 오래전 이날, 네, 요번 주에 있었던 역사 속의 이야기들을 다루는 시간입니다. 그 전에 함께 하실 분 소개하고 가야 되겠죠. <laughs> 네, 네, 저는 황호환이고요.
소개를 안 했어요. <laughs> 예, 저는 박정수입니다.
<laughs> 네, 네, 네.
오랜만입니다. <laughs> 네.
저희가 소개도 안 하고 막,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하고 방송을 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죠. <laughs> 당연히 지금 라디오 들으신 분들 모르시죠.
네.
네, 저는 서대문공동체 라디오에서 제작본부장을 맡고 있고요. 네, 그 라디오로 하기 전에 저희가 서대문 역사기행이라는 이름으로 한 2년? 3년? 네.
네, 아마 그 정도?
네, 했었습니다.
예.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라디오로 이제 컨버전이라고 하죠. 라디오 다시 컨버전 되면서 이렇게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몇 가지 이렇게 좀 옛날에는 그저 그냥 이렇게 주제 하나 잡아서 그냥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다면, 예.
네. 이야기만 계속했죠. 네.
근데 이제 조금 약간 코너를 좀 쪼개서 한 시간 안에 끝내야 되니까 코너를 <laughs> 쪼개서 내용을 좀 담으려고 했는데요.
네.
그 첫 번째 코너입니다. 그래서 오래전 이날이라는 제목으로 요번 주, 그러니까 우리가 방송이 있는 5월 3일 요 주에 있었던 역사 속의 이야기들을 짧게 하는 그런 코너로 이렇게 마련을 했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죠, 역사 속에? 예.
네.
주로 역사 속에 있었던 일들이 주로 서대문과 조금 관계된 이야기였었죠.
네, 서대문에서 있었던 이야기들 간단하게 추려서 뭐 오래전 이날, 이게 타이틀이 좋을지 모르겠는데 더 좋은 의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예, 제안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쵸? 네. 네.
그러니까 5월 3일, 그러니까 5월 첫째 주인 셈이잖아요.
그쵸.
5월 3일 언저리에 서대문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봤었는데요. 물론 이제 지금 소개해드린 것들이 나중에 살이 붙으면 그게 이제 방송에 또 중요한 주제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죠. 예, 그렇죠.
저희 서대문 라디오가 이제 개국을 했으니까 제가 특별히 무언가 좀 없던 것이 새롭게 시작된 그런 역사만 한 두 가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1896년, 네, <laughs> 네, 1896년,
1896년이면은, 올림픽, 1회 올림픽 있었던 해군요.
그렇죠. 그해 5월 1일에 한성공립소학교라는 것이 개교를 하는데요.
네.
이 학교가 뭐냐면 지금 있는 미동초등학교입니다.
공립소학교. 예. 미동초등학교가 지금 저기, 거기,
네.
어딥니까? 미동이 있는 거죠.
미동이죠. 옛날 동 이름으로는 거기가 원래 미동이고요.
<laughs> 예.
충정로, 예, 충정로 쪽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서대문 지역에서는 가장 오래된 신식학교다.
그렇죠.
<laughs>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왜 1894년에 갑오개혁이라는 게 있었다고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 이제 조치의 일환으로 이제 신학제가 제정되면서 소학교령이 예, 반포가 되는데 첫 번째로 이제 왕실 자제들을 교육시키기 위한 지금의 교동초등학교가 생겼고 그게 1894년에 생겼고 다 종로 안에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1895년에 이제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한 지금의 매동초등학교, 그 다음에 봉래초등학교, 재동초등학교, 효제초등학교 이런 것들이 생기고 그 다음에 각 가명, 그러니까 관찰사, 지금의 도지사가 있는 도시마다 그런 학교들이 최초로 생기고요.
교동이니까.
사대문을 바로 벗어나서 최초로 생긴 학교 중에 이 서울 미동초등학교, 그러니까 당시 이름으로 한성공립소학교가 개교를 한 날이 1896년 5월 1일입니다.
아, 딱 5월 1일이면은, 네, 쉬는 날이네요.
예.
<laughs>
쉬는 날 개교했죠. 네.
그러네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내일이 되겠네요. 5월 4일.
네.
이 미동초등학교가 개교한 3년 후 1899년 5월 4일에 우리나라의 전차가 개통됩니다.
음.
전차가 개통되는데 전차의 이제 종착지 중에 하나가 이 돈의문 서대문역이었어요.
그러면은 이 돈의문, 이 전차 때문에 돈의문이 없어졌다, 이게 이건 건가요, 이때?
예. 그거는 나중에 이제 일제시대 때 예, 없어지고요.
나중에? 아, 그렇구나.
그때는 이제 전차가 돈의문 밖으로 나와서 네.
아, 나가야 되니까는 없어진 거고, 지금은 이제 안에서만 도는 거였군요.
아니요, 이제 그때도 정거장은 바깥에 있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돈의문을 헐지 않고서도 전차는 충분히 다닐 수 있었다는 이야기죠.
음, 음.
그러니까 이미 대한제국기에 전차가 개통됐을 때 원래는 처음에
아, 음.
그
네.
남대문으로 노선이 나는 계획이었는데 그 당시 이제 시공되고 있던 경인철도에 이제 서울 종착점, 그러니까 지금의 서울역 기능을 하는 곳이 지금 그 이화여고 후문 앞에 있는 경찰청 맞은편에 있는 그 서대문역의 옛날 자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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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기차역 서대문역은 이제 1900년에 생기고요.
네.
1년 전인 이제 1899년에 전차를 만들면서 이 기찻길이랑 또 연계시키려는 계획으로 바꿔서 서대문역으로 뺀 거죠.
그러니까, 아, 그러네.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시내에 있는 사람들을 서대문역으로 보내서 서대문역에서 인천으로 보내기 위한 이게 이 연계를 하기 위한, 그쵸.
그렇죠.
옛날 사람들 다 생각을 했었겠죠, 당연히.
네. 그리고 이제 동쪽 그 종착지는 어디냐면 동대문 지나서 청량리 근처에 있었던 홍릉입니다.
음, 홍릉.
홍릉. 왜 굳이 홍릉인가? 그게 명성황후의 무덤이었거든요. 예, 지금은 뭐 남양주로 이전해 있습니다만, 그래서 이제 고종이 이제 방문하기 쉽게끔 예, 동대문 밖으로 좀 길게 빼가지고.
아, 아, 굉장히 자의적이었군요, 이쪽. 아, 서쪽은 되게 이해가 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랄까 환승 기능이 되게 한,
그러니까 돈의문에서 흥인지문까지였다 그러면 굉장히 상식적이었을 텐데, 예, 예, 예,
그죠? 예. 홍릉까지 되는 순간 굉장히 이제 아, 왕실의 자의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었구나. <laughs> 약간 이런.
네.
그래서 그 구간이 지금으로 치면 이제 지금 없어져 있지만 돈의문 네거리 있는 데서부터 종로를 다 지나서 동대문 지나서 청량리 지나서까지 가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경성역이 지금의 서울역 자리로 확정된 후로는 노선이 좀 바뀌긴 했지만 나중에 없어진 후에도 이게 지하철 1호선의 기본적인 그 구간으로
네. 그러네요. 네, 맞네요.
계속 이어진다라고 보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